10번 한번 같이 볼게. Large fx가 다음 식과 같을 때 문제에서는 저 녀석들을 계산해서 a 루트 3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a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러면 문제에서는 일단 이런 식이 나와 있는데 사실 이제 이 식이 뭔지는 뭐 아직 잘 모르겠어, 맞지? 근데 일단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f3이래. 그래서 large f3을 한번 적어보자. 봐봐. Large f3인데 이 large f3은 x자리에 3이 들어가면 되지. 그러면 x자리에 3이 들어가면 3 더하기 1은 4. 물론 이제 루트 4는 우리가 2로 바꿀 수 있겠지만 난 얘를 루트 4라고 쓸 거야. 봐봐. 뒤에 건 루트 3이라고 쓰자. 왜냐면 뭔가 조금 규칙이 있을 거고 그 규칙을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는 숫자는 최대한 계산은 좀 나중에 하면 돼. 처음부터 계산을 막 열심히 하면 이제 뭔가 규칙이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두 번째 large F4. 얘도 한번 볼게. 4라는 숫자를 집어넣으면 루트 5 빼기 루트 4 식 이렇게 쓸 수가 있지. 뭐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이제 조금 눈치가 좀 빠른 친구들은 벌써 여기서 규칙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뭐 안 보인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한 번 더 집어넣어 볼게. 5를 집어넣으면 루트 6 빼기 루트 5 식 이렇게 나오겠다, 그렇지? 그럼 봐봐. 지금 숫자를 집어넣으면 넣을수록 어떤 규칙이 보이냐면 앞에 있는 숫자들은 4, 5, 6, 7 쭉 이렇게 되는데 일씩 커져가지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숫자들도 3, 4, 5, 6 이렇게 하나씩 커져가겠다, 그렇지? 아, 그러면 이렇게 쭉 넣어가서 우리는 26까지 집어넣을 거야. 26을 집어넣으면 루트 27, 얘는 루트 26 식 이렇게 되겠네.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는 이 식들을 다 더하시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러면 다 더해주는 순간 봐. 플러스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4니까 이런 애들 없어질 거야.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이런 애들도 없어질 거야. 쭉 없어져서 어디까지 없어질 거냐면 여기까지 없어지겠지. 즉 남는 거는 앞에 루트 27 뒤에 마이너스 루트 3. 그럼 루트 27은 3루트 3이잖아, 맞지? 3루트 3 빼기 루트 3이니까 최종 정답은 2루트 3. 문제에서는 이제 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 값은 2, 정답은 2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